와, 근데 난입의 유치하요? 난입 갈리오?
내 벨트에 이장백이야?
살짝 꼬였는데 나이스. 이즈kill 좋아요.
First Blood.
야, 근데 야, 살짝 이거, 아, 이즈 이거 너무 가오 떨어지는데 이거? 1kill 먹고 빛나는 티끌 하나 사온 거? 이거는 릴리아한테 들킨 건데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풀까지 뺀다고 이걸? 아, 살짝 기분 나쁜데 이러면? 아, 이거 아, 봐줄게 이러면. 먹었니? 못 먹었는데? 아, 나이스. 갈리오까지 왔구나. 아,
끈질끈질하네.
오, 이 뺐다. 아, 다리우스 스가님이야 우리 팀? 이 뺐으면 맞아야겠지? 어떻게 할 건데 너네끼리?
이제
아, 이게 한 번에 터지네. 난 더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쉽다. 아, 아파. 아, 먼저 깨물었죠.
생중입니다.
게임 터졌고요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뭘 따봉이야 임마. 봐줄만 한데? 아, 살짝 이상하게 날렸는데 맞을 것 같긴 하다. 아, 잠깐만, 깨무는 거 저기한테 들어갔어.
적을
갈리오한테 도발 걸려서.
적이 학살. 더블 킬. 제압.
leveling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좋아. 지금은 궁 쓰지 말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거 차라리. 이거 무조건 맞는 각이니.
와, 잠깐만, 큰일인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다 죽었는데 우리 팀?
포탑이 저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보여줘야 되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어떻게든 막았어. 이거 쓰레쉬 맞으면 안 되는데? 어? 나 근데 우리 일단 4용이야 얘들아. 이런 거 쓰레쉬 볼 시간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아, 이러면 궁 박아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깐만, 이걸 못 잡아? 왜 왔어 임마. 물약, 아, 지금 물약 빨아야 되는 싸움인데. 빨자. 가자. 싸울 것 같다. 싸울 것 같아. 불치야 지렸다.
적을 처치.
아, 어디가 저 사람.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2대2.
더블
이러면은 릴리아 맞고, 릴리아 존냐 없죠? 장로 먹었고. 어디가? 어디가?
더블 킬.
아, 좋아요.
마무리.
제제. 이 판 좋은데요? 나쁘지 않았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딜량 홀짝 맞추면 만원길.
딜량 홀짝 맞추면 만원? 좋죠? 저 그러면은 미래 보니까 26,000, 26,571 홀수입니다. 홀수로 갑니다. 아지르 상대는 일단 초반에 피관리, 3렙 전까지 피관리가 중요하고, 이렇게 두꺼비 까불지. 어? 이를 피해고 온다. 근데 비에고 있는데
퍼스트 블러드.
조금 급했는데 다행이다. 얘 풀도 뺐다 오히려. 아지르가 6되기 전에 한 번 더 따는 게 베스트긴 한데 이런 궁 봐줄만 할 것 같아. 나이스 카르마. 이주 주고 싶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러면은 아지르 궁 빼겠는데? 어? 엥? 뭐였지? 전멸 매혹? Good. 이럼 잡았다.
학살 중입니다.
Good, nice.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근데 너무 까분다 얘. 아, 카이사.
사람들이 모국어를 얘기할 때 왜 바디랭귀지는 안 쳐주는 거야?
그냥 바로 궁 받네 이제는. 조금 맞아주는 척 하면은 들어올 것 같은데 이러면 잡았죠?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살짝 아래 무빙 치죠 쟤네들. 이러면 아래에다 궁 쓰면 맞는단 말이야. 쟤네 용 친다? 근데 카이사가 이쪽 보고 있으면은, 어?
라스리안 온.
이런 비에고만 잡으면 되겠는데? <laughs> 상대 마지막 희망까지 그냥 탈탈 털어버리는데?
전장의 지배자.
이거는 궁 쓰죠? 아! 얘네 계속 왜 와가지고 뚜까 맞고 가냐 이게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빼면 너가 이기는 거냐고. <laughs> JJ. 아. 아 맞아, 딜령. 맞아. 뜨드드든. 아!